네, 또 새로운 장소를 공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에게 새로운 장소 보다가 누구나 다 아는 그곳의 장소, 빙어가 안 나오면 뭐 안 나오는 저 안 나와서 잘 안 갔었는데 이 포인트를 올해는 유달리 또 빙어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새로운 장소라고 표현했습니다. 신규 새로운 빙어터 발견. 기존에 있던 장소. 왜 새로운 빙어터 발견이냐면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새로운 빙어터 발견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립니다. 이번 주 다가오는 주말 토요일과 구정 연휴 때까지 모두 이곳으로 갑니다. 한 시간도 안 걸리는 뭐 사십 분 남짓 걸리는 곳, 이곳 굳이 안동댐까지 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. 여기가 안 나오면 안동댐을 가지만 그럴 필요 없이 얼음이 현재 십오 센티미터, 어, 구정 연휴까지 계속 날씨가 추워요. 그러면 여기는 계속 꽁꽁 옵니다. 대물나라의 인근 저수지도 가도 되겠지만 이왕이면 빙어가 많이 쏟아지는 거 하루 종일 퍼담습니다. 하루 종일 퍼담는다. 하루 종일 퍼담는 이곳으로 갑니다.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고요? 대물나라에 오면 일러드리죠. 어차피 대물나라를 거쳐가는 방향입니다. 네, 하루 종일 퍼담는 이곳을 여러분에게 공개합니다. 하루 종일 어저께 다 잡은 사람들의 개개인의 그림이에요. 와, 대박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되겠습니다.